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대디오입니다. 네, 오늘 제가 좀 급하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니콘에서 어, Z six three 새 펌웨어 업데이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니콘은 좋은 점이 여기 지금 메일이 왔죠. 이게 오늘 오후 다섯 시 십팔 분, 여섯 시간 전에 이렇게 니콘 같은 경우는 새로운 펌웨어가 나오면 이렇게 메일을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실은 좀 다른 분들 그 펌웨어 업데이트 하는 거 보고 이상이 없나 없나 좀 확인하고 천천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메일을 보니까 또 빨리 좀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야겠다 라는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펌웨어 업데이트를 어, 하면서 어, 실제로 펌웨어 업데이트를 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급하게 좀 켰습니다. 일단 여기 보면은 어, 카메라 펌웨어 업데이트 관련된 또 링크가 있고요. 그리고 펌웨어 업데이트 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그 컴퓨터에서 그 펌웨어 업데이트를 다운받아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실 필요 없이 그냥 카메라에서 바로 펌웨어 업데이트 가능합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제가 오늘 받은 스탠바이미 투, 네, 오늘 받은 거 바로 써먹네요. 이렇게 어, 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로 카메라하고 네, 연결을 해가지고 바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메뉴에 들어가시면 어, 저는 이제 그 이미징 클라우드를 한번 연결을 해서 여기 보시면 이제 저 설정 그 아이콘 위에 노랗게 네, 강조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근데 아마 처음 접속하신 분들은, 처음으로 들어가신 분들이 이 강조 표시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해줘야 되는 게 이 니콘 이미징 클라우드의 메뉴에 가셔서 이 니콘 이미징 클라우드를 네, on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on을 해주시면 네트워크에 이제 연결이 되면서 만약에 펌웨어 업데이트가 필요하면은 설정에 강조 표시가 아마 나타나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강조 표시가 뜨면 이제 뭔가 펌웨어 업데이트나 아니면 뭔가 설정 업데이트 할 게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찾아서 가면 됩니다. 요 렌치 부분에 가셔서 쭉 내려가면 여기 펌웨어 예, 버전 정보가 있죠. 여기 보면은 여기 옆에도 노란 표시가 있는데 여기로 들어가시면 여기 업데이트 클라우드라는 게 있고 업데이트 유무 확인에 어, 또 강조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업데이트 유무 확인으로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새 펌웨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십시오 나오죠. 그래서 오케이 눌리시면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위에 업데이트, 네, 클라우드, 네, 여기 선택해서 여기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위에 현재는 일 점 영이 버전인데 변경은 일 점 일영으로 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on, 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 그럼 바로 이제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죠. 어, 요즘 카메라들은 정말 손쉽게 이렇게 펌웨어 업데이트 됩니다. 옛날에는 막 에스디 카드에 메모리 저장해서 컴퓨터에서 다운받아서 뭐 이렇게 막 그 카메라로 연결을 하고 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요즘은 이렇게 바로바로 카메라 자체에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지금 여기는 안 뜨는데 여기 지금 카메라에 업데이트 중이라고 어, 경고, 업데이트 중에 카메라를 끄지 마십시오. 업데이트는 몇 분 정도 걸립니다 라는 네, 메시지가 네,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업데이트 되는 동안 그 어떤 부분들이 업데이트 됐는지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일본어로 되어 있는데 한국어로 번역을 네, 바꾸고요. 자, 여기 보시면 펌웨어 일 점 영이에서 일 점 일공 버전으로 변경이 됐다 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열어보시면 동영상 촬영 관련한 이제 업데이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전력 고해상도 줌 연계를 어, 했고 셔터 모드를 추가했다. 이게 바로 이제 셔터 앵글, 개각도. 이 개각도가 추가가 됐죠. 어, 소니 같은 경우는 개각도 에프엑스 쓰리에 넣어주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이 Z six three는 바로 일 년도 되지 않아서 바로 개각도를 추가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 휘도 정보 유형에 휘도 정보 표시를 사용하는 뭐 정의가 추가됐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건 제가 직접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어, 이번에 니콘 Z 이팔 일삼오 에프 포 피제트 렌즈가 출시됐잖아요. 그거와 관련된 업데이트랑 그 다음에 대표적인 게 이제 개각도, 그 다음에 제브라 표시와 관련된 그런 업데이트가 네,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작 관련도 뭐가 있네요. 조작 관련은 사용자 정의 버튼과 아, 여기도 똑같이 파워줌, 뭐 위치 등록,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어, 이팔 일삼오 피제트 렌즈와 관련된 업데이트들이 좀 대표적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어, command dial 노출 설정에서 S command dial 기능을 바꿀 수 있고, 여기 마찬가지로 줌링 조작 피제트 렌즈, 그 다음에 파워줌 버튼 조작. 아, 이분 피제트 렌즈를 하나 사야 되나? <laughs> 어쨌든 그런 것들이 네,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기타에는 제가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여기 아까 보니까 N-Log 동영상에 어두운 부분에 노이즈가 개선되었다 되어 있더라고요. 오, 요 부분은 저도 좀 궁금해서 나중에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좀 조작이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것들, 뭐 사소한 뭐 버그들 이런 것들을 다 개선했다는 것 같고요. 저는 잘 몰랐던 것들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자세하게 여기 설명이 있으니까 한번 요거 쭉, 어, 읽어보시면 어떤 부분이 어, 펌웨어 업데이트가 됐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친절한 니콘인 것 같습니다. 자, 아직도 업데이트 중이네요. 꽤 오랜 시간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요. 계속 카메라 끄지 말라라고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뭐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스탠바이미 투를 제가 받아서 잠깐 써봤는데 활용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까 제가 게시물이랑 인스타그램에도 좀 남겼는데 유에스비-C 포트를 통해 갖고 제 맥북으로 출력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에어플레이 통해 가지고 바로 무선으로도 연결 가능하고, 색감도 제 맥북 프로랑 조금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서브 모니터로 쓰는데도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포케이가 아니고 큐에이치디라서 해상도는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디테일한 작업보다 그냥 프리뷰 정도 하는 네, 그런 용도로 쓸 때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다용도로 상당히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데, 스탠바이미 투도 나중에 따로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말씀드린 순간 네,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메라의 전원을 끄십시오 라고 떴습니다. 자, 한번 끄고요. 다시 키면 되겠죠?
오, 네, 켜졌고, 자, 메뉴에 한번, 네, 저기 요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자, 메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펌웨어 버전 정보, 업데이트 이제 유무 확인 한번 해야겠죠? 네, 오케이. 어, 이제 다 이제 사라졌네요. 그 표시가 다 사라졌고, 여기 위에 보시면, 어, 카메라는 일 점 일 버전, 어, 렌즈는 이 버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까 일 점 영 이, 아까 뭐였죠? 일 점 영이였죠. 일 점 영이에서 지금 일 점 일로 제대로 펌웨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각도가 제일 활, 확인하기가 편하니까 개각도 변경이 되는지 볼까요? 그 어디 있으려나? 여기 이제 영상 쪽에 가면 있겠죠. 영상 쪽에 어, 어디 있지? <laughs> 음, 제가 이거 Z six three 리뷰할 때 또 말씀드릴 건데, 가장 아쉬운 게 이 메뉴 시스템입니다. 메뉴가 너무 찾기 힘들게 돼 있어요. 어? 여기 없는데? 아, 여기 있나 봅니다. 동영상에 있겠네요. 동영상에, 아, 찾았습니다. 셔터 모드 지 십이 번. 네, 지 십이 번이고요. 지금 스피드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아마 이제 그냥 셔터 스피드로 지금 설정되어 있는 거고, 이제 들어가 보면, 야, 셔터 각도. 네, 셔터 각도 떴죠. 셔터 각도로 변경하면 앵글로 변하고, 이제 보면, 어, 지금, 아, 지금 사진으로 되어 있네요. 제가 영상으로 바꿔볼게요. 영상 모드로 바꿔보면, 어라? 안 바뀌었는데? <laughs> 아, 이게 사운드가 나오는구나. 사운드를 꺼야겠습니다. 티비에. 아, 이게 제가 지금 오토로 해놔가지고, 아, 됐네요. 아, 이게 지금 오토로 놓을 때는 이제 셔터 앵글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셔터 스피드로 나오게 되고요. A 모드로 했을 때 이거 M 모드로 바꿔서, M 모드로 바꾸니까 저 밑에 백팔십 도라고, 네, 보이시죠? 어, M 모드로 했을 때, 자, 이렇게 이제 각도로 변하게 됩니다. 깜짝 놀랐네요. 왜 안 변해가지고 <laughs> 펌웨어 업데이트 잘못된 줄 알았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개각도로 설정이 됐기 때문에, 어, 이제 백팔십 도로 그냥 놓고, 어, 뭐 이십사 프레임으로 촬영하시든 뭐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하시든 뭐 그렇게 하시면 셔터 스피드를, 어, 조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뭐 제가 여기서 다 확인하기는 그렇고, 어, 제가 사용해 보면서 개선된 것들을 확인해 보고 다음에 Z six three 어, 리뷰 영상 만들 때 제가 첨부해서 요 말씀도 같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Z six three의 펌웨어 업데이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